다음 임무는 일본의 수도 도쿄입니다.
街はこんなに。
山かけうどん。
먹방을 시전하다가 강력한 혈기의 냄새를 맡습니다.
この匂い、鬼舞辻無惨。
드디어 최초의 혈기이자 가족의 원수 키부츠지 무잔과 만납니다.
こいつが、こいつ。
그런데 탄지로의 주의를 분산시키기 위해 지나가던 사람을 혈기로 만들어버립니다. 혈기로 변해버린 사람을 막느라 결국 무잔을 놓칩니다.
この人。
人という言葉を使っ てくださるのですね。
그때 신비의 한 여인과 소년이 등장하고 그리고 무잔은 자신의 부하들을 불러 탄지로를 죽이라고 명합니다.
耳 に花札のよう な飾りをつけた。
신비의 여인의 집을 방문하게 되고
私はタマヨと申します。
사실 그녀는 오래전 무잔에게 혈기가 된 인물이고 무잔 외에 유일하게 혈기를 만들 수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피를 공급받아 수혈한다고 합니다. 그때 무잔의 명령으로 탄지로를 죽이러 온 혈기들.